오늘 본문 6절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하셨는데 이것을 성령께서 증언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물과 피와 성령에 대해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왜 이 서신서가 기록되어졌는가 하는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경 이해가 부족하면 말씀이 의미하는 본래의 의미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 로마 제국과 소아시아의 광범위한 지역에서는 영지주의 철학 사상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고 하는 이원론적인 사고 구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육체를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죄사함과 함께 구원의 길을 열었다고 말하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영지주의 사상에 물든 자들이 들었을 때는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 사상을 가진 자들이 볼 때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부정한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사도들의 증언이 앞뒤가 안 맞는 모순이라는 겁니다. 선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어떻게 부정한 육체를 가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영지주의 사상으로 볼 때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은 이 세상에 육체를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육체를 입은 것 같은 환영으로 나타나 보이시며 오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실제로 살과 피와 같은 오장육부가 있는 육체를 가지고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도 요한은 말하기를 예수님은 분명히 육체를 가지고 세상에 오셨고 실제로 육체를 가지시고 십자가에서는 물과 피를 흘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육체로 오셨기에 그 몸에는 물과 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십자가에 달렸을 때 그 육체에서 물과 피를 쏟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요한이 바로 십자가 옆에서 똑똑히 보았던 것입니다. 더구나 로마 군인이 창으로 예수님의 구리를 찔렀을 때 물과 피를 쏟는 것을 사도 요한은 직접 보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34절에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했습니다. 그러면 성령은 무엇으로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증언하는 것일까요? 성령님은 예수님의 탄생을 직접적으로 간섭하신 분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영원전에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낳으심을 입었고 예수님의 성육신은 실질적으로 성령께서 행하신 사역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33절 34절에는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죄인 된 자는 피 흘림이 없이는 죄를 사함 받을 수 없습니다. 모든 죄가 피로써 청결케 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속죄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결국 성경의 예언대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난 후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으로 옆구리를 찌른 곳에서는 피와 물이 나왔습니다. 이로써 예수님이 육체로 세상에 오심을 증거한 셋은 물과 피와 성령입니다. 그 이외에도 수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뚜렷하게 지목한 것들입니다. 물과 피와 성령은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한 목소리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도들의 증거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죽였던 메시아가 바로 다니엘이 예언한 62일의 후에 나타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라는 다니엘 9장의 예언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통해서 확증되었습니다. 사도들은 이 같은 일들이 실제로 성취되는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2절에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했습니다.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진리를 깨달아 사랑하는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만이 영원한 부활의 소망 가운데 영원한 천국을 유업받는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첫째, 거듭난 마음은 물과 피 그리고 성령의 증거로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 보증하십니다. 본문에서 증거하는 물과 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종의 형체로 임하셔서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의 대속물로 죽으셨다는 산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와 산자의 주로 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육체에서 물과 피를 쏟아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목마른 자는 샘을 찾아다니며 생수를 만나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은 자가 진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2장 13절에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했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시겠다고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 수가성 동네에 이르러 피곤하여 우물 곁에 앉아있을 때 물을 길러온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고 청하였습니다. 그러자 사마리아 여인은 어찌하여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하며 의아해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혼혈족이라서 유대인으로 보지 않고 부정한 이방인으로 취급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하고는 함부로 말도 섞지 않으려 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요한복음 4장 10절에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은 생명수를 말합니다. 누구든지 이 생명수를 알게 되면 이사야 12장 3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했습니다. 이 생수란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진리를 비유한 것이며 이 물을 마시는 자란 영원히 죽지 않게 되는 복음을 듣고 영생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다시 한번 확실하게 장차 오실 생수 되신 메시아를 예언합니다. 이사야 55장 1절에서 3절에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했습니다. 이 예언대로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신 생명의 떡이며 생명수이며 진리로 오셨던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죄인을 살리려고 스스로 십자가에 올라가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피값으로 사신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구원의 은혜인 영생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 영혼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라가 대속의 피를 흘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죄 없는 피가 죄를 속죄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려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과 함께 죽은 영이 다시 살아나는 거듭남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 양심에 예수님의 피 뿌림을 받아 죄로 더러워진 양심이 선한 양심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영원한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며 그 피로 나음을 받은 나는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에 속한 자가 되어 영원한 부활의 자녀로 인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의 인침받은 자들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진실되게 선을 행하며 모든 어려움을 참고 인내하며 결실하는 알곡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생전에 부활하신다는 약속을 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신 것은 예수님은 참 진리요 하나님이요 생명이요 구세주이심을 확증한 최고의 표적이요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말만 그럴듯하게 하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세상 종교와 달랐습니다. 실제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환상쇼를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제자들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손으로 만지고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니 그 제자들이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만지고 확인한 이후에야 제자들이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진짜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 앞에 무릎 꿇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2장 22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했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부활을 체험하기 전까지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위대한 선지자 정도로 받아들였는데 죽음을 이기는 예수님을 확인하고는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고 믿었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분이시라면 인류의 참된 구원자시요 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죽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종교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인간의 죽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둘째, 거듭나는 은혜를 위해 예수님의 물과 피를 흘리신 희생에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거듭나 구원받는 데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사람이 거듭날 때 사람이 거듭나고 싶다고 해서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그 크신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거듭남은 인간이 개입할 수 없는 성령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입니다. 그래서 거듭남에 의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입니다. 거듭남은 인간이 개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입니다. 그렇기에 이 구원의 선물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구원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사 생활은 신앙이 성숙할수록 깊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오늘 나의 나됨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이 사실을 알기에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죄와 허물로 죽은 사람에게 새 생명의 본질적인 요소를 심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으로 살아나게 하심과 동시에 거듭난 사람 안에 거처를 정하시고 내주해 계십니다. 이렇게 내주해 계시는 성령님께서는 거듭난 사람을 영원히 떠나지 않으십니다. 영원히 떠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듭난 사람을 도우셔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므로 거룩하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해 계심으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성령의 전으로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의 전인 성도 개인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자신의 몸이 성령님께서 계시는 성령님의 집, 즉 성전이라는 의식이 희박하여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자기 몸을 방탕에 방치해 죄를 짓고 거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몸을 방탕에 내주어 방탕한 삶을 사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했습니다. 너희 몸 안에 성령님이 거룩한 인격체로 계시는 것을 왜 모르고 방탕에 너희 몸을 내어주어 방탕한 삶을 사느냐? 너희들의 몸의 소유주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은 성령께서 진리로 역사하여 주실 때 순종하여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듭남으로 재창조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기 안에 내주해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를 통하여 자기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자신의 진정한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몸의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고 몸의 욕망을 따라서 삶으로 음란한 죄에 빠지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거듭난 성도를 이끄시는 성령님의 최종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영원한 생수를 공급해 주셔서 거듭난 사람의 삶에 부족함이 없고 풍성하고 충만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님과 관련하여 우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도록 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는 무엇입니까? 이에 대해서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성령의 역사로 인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어떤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일까요? 그것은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삶을 위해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가득했는데 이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면 더 이상 그런 공허함이 없는 만족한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족하다는 것을 넘어서서 풍족하여 늘 기쁘고 늘 즐겁고 행복하고 내가 남에게 부어주고 나눠주어서 다른 사람까지 기쁘고 즐겁게 해주는 그런 삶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성령이 거하심으로 생수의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성령 충만의 정도가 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생수의 강은 에스겔의 환상에서 보듯이 헤엄칠 만한 물이 있고 어떤 성도에게는 발목에 오르는 물, 무릎이나 허리에 오르는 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깊은 생수의 강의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이 생수의 강이 흐르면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했습니다. 내 안에 생수의 강이 흐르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먼저 세상 것에 대해 목마르지 않게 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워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는 수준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수의 강이 흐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내가 잘 되고 성공하고 잘 나가면 그것이 생수의 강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이 생수의 강이 내게 주어졌음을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런 생수의 강을 누리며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인생을 즐겁고 기쁘게 사는 비결은 물과 피와 성령 안에 사는 것입니다. 본문 8절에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했습니다. 기쁘고 즐겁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인간이 한없이 무능하고 무기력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살았더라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일이 세상에는 너무 많습니다. 신명기 28장에서 삼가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듣고 지켜 순종하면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 소산과 짐승의 새끼까지 복을 받고 네 광주리와 떡반죽까지 복을 받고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내 수준으로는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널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가르치지 않고 교회에서 시행하는 예배 의식에 참석하고 헌금을 드리며 각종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하면서 살면 된다며 하나님의 뜻을 축소시켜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면 심판대 앞에서 큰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경이 소경의 인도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물과 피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물은 세례를 말합니다. 물에 들어가면서 이전의 자신은 죽고 물에서 나오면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됩니다. 예수 믿고 세례받아 이전의 불신앙과 죄악의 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함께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죄와 허물이 사해지고 깨끗하게 되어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요한일서에서는 이제 성령에 대해 증언합니다. 성령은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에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했습니다. 헬라어에서 증인이라는 말 속에는 순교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증언하되 목숨을 걸고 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참된 증언은 그 사실과 하나가 되는 것이고 그 진리와 하나가 될 때 가능합니다. 참된 증언과 진리는 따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본문 7, 8절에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했습니다. 성령이 증거하는 것은 예수님께 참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 세상을 향해 성령과 더불어 예수님께서 참 생명 되심을 선포해야 합니다. 최근 세상 이곳저곳에서는 죽음의 그림자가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구 종말의 시계가 매년 앞당겨져서 지금은 100초 전이라고 합니다. 핵전쟁의 위험과 기후변화의 위험에 덧붙여서 기근과 전염병 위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인류의 종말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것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과연 인류는 그동안 멸종한 수많은 생물과 더불어 이 지구에서 사라질 위기에 처한 것일까요? 이 시대가 죽음의 시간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성적으로 분석하고 합리적인 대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인류와 수많은 생명들은 죽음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위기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합니다. 물과 피와 성령이 역사하는 십자가를 붙잡아야 합니다. 십자가는 합리적이지도 않고 이성적이지도 않습니다. 뜨거운 사랑일 뿐입니다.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만이 모든 것을 위험과 위기에서 건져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했습니다. 물과 피와 성령이 역사하는 십자가 복음을 전파하여 어두운 세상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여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가게 하는 영생과 생명으로 이끄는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